토마토에서 가장 잘 연구된 영양소는 리코펜이며, 리코펜은 토마토와 토마토 제품의 빨간 색소인 카로티노이드의 일종으로 항산화 성분 중 하나입니다. 다음은 리코펜의 효능과 토마토와 관련된 기타 영양소와 효능 중 일부를 설명한 것입니다. 리코펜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자유 라디칼을 중화시키고 세포 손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은 암, 심장질환 및 다른 만성질환의 예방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리코펜은 특히 토마토와 관련이 있지만 다른 식품에서도 발견됩니다. 비타민 C. 토마토는 비타민 C를 함유하고 있어 면역 시스템을 지원하고 콜라겐 생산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토마토에 함유된 비타민 K는 혈액 응고를 조절하고 골격 건강을 지원하는 데 중요합니다. 토마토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압 조절과 신체의 전반적인 기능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식이섬유. 토마토에 함유된 식이섬유는 소화를 촉진하고 변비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토마토와 토마토 제품은 이러한 영양소와 항산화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